라고 하면 평균은 어떻게 변한다 그랬어?
아니요.
당연히 생각이 그러지.
에이엠, 에이엠 플러스 B.
여기다가 A에다가 M배하고 B를 더하면 된다 그랬지?
네.
평균이 M이면 똑같이 A배하고 B를 더했으면 평균에다도 A배하고 B를 더하면 된다고.
<laughs> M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이제 외워야 돼. 분산. 분산을 우리가 뭐라고 했냐? 여기는 뭐 뭐라고 안 했네. 그냥 보통 아무 문자 그냥 보통 S 제곱이라고 그래. 분산을 S 제곱이라고 했어.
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 A배하고 B를 했을 때 분산은 A의 제곱 원래 거의 분산. 이렇게 외워야 돼.
음.
이것도 공식.
네.
이것도 증명하려고 그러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외우더라고.
네.
자, 다음 표준편차. 표준편차는 이제 루트 분산 양의 제곱이니까 S를 양수라고 생각하면 그냥 S제.
네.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는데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씌운 다음에 S. 이걸 다 머릿속에 넣으라고.
네.
자, 육백십구 번으로 가서 A, B, C의 평균이 사래.
네.
다음 표준편차가 얼마래? 표준편차라고 쓸게. 표편.
삼.
어, 얼마다?
삼.
삼이래. 그럼 이거 가지고 뭐 해라? 삼 에이 빼기 일, 삼 비 빼기 일, 삼 씨 빼기 일 이거의 평균과 표준편차를 구하라고 하면 날 샌다니까? 한번 해볼까?
아니요.
한번 해볼 수 있는데 날 새.
십일.
그리고 너네는 해봤자 아이씨 뭐야 하고 막 여기 한 칸 다 줄 수 있어. 어, 한번 해보게.
할까요? 네.
음, 자, 얘 평균 그럼 어쩐다? 빠른 속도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얼마로?
삼.
삼으로 나눠서 뭐가?
사.
사가 나왔다. 그럼 뭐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십이.
십이다. 그러면 요거 가지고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분산이 얼마다 그 말이요? 분산이 얼마다 그 말이요? 표준 편차 제곱 구다 그 말이요. 그럼 이거 가지고 분산 구하려면 변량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변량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변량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얼마로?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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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으로 나누면 얼마다?
구.
구다. 그러면 내가 써먹어야 될 식은 요 식하고 뭐하고? 요 식하고 써먹을 거요.
음흠.
근데 아마 이제 삼을 곱해서 얼마다? 이십칠이다. 이걸 써먹을 거요. 자, 그럼 이 두 식을 이용해서 요거의 평균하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거요.
네.
그러면 먼저 뭐 해야 된다?
다 더해야지. 얼마로 나눠? 삼으로 나눠. 그러면 삼분의 삼으로 묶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이, 삼십육 빼기 일 하니까 삼십삼, 약분하면 십일.
음.
뭐 얘의 평균은 얼마다?
십일.
십일이다.
네.
자, 이제 표준편차 분산을 구하려면 변량 마이너스 평균. 그럼 삼 에이 빼기 일 빼기 십일의 제곱 더하기 삼 비 빼기 일 빼기 십일의 제곱 더하기 삼 씨 빼기 일 빼기 십일의 제곱을 얼마로 나눠?
삼.
삼으로 나눠. 이거 구하면 돼. 근데 얘가 삼 에이 빼기 십이요. 그럼 삼 에이 빼기 십일은 삼으로 묶어서 a 빼기 사의 제곱,
음.
b 빼기 사의 제곱, c 빼기 사의 제곱을 얼마로?
음. 삼.
삼으로 나누면 되고, 제곱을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그러면 구 에이 빼기 사의 제곱, 구 비 빼기 사의 제곱, 구 씨 빼기 사의 제곱. 됐냐?
네.
그럼 구로 묶어내면 a 빼기 사의 제곱, b 빼기 사의 제곱, c 빼기 사의 제곱. 이거 나왔네. 아까 얼마라고?
삼.
이십칠이라고.
음.
이건 얼마로 나누면 돼?
삼.
삼으로 나누면 돼. 띠띠 약분 얼마? 팔십일이냐? 그럼 분산이 팔십일이니까 표준편차는 구.
네. 구.
이렇게 다 해야 되니. 이건 몇 개 안 되네. 문자가 세 개니까 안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으면 하기 싫을걸?
말 많아.
자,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지워버리고, 이렇게 지워버리고.
아이고. 뭐 잡았어?
어떻게 한다? 자, 얘 평균을 구하고 싶다. 어?
아.
A, B, C에다가 삼 에이 빼기 일, 삼 비 빼기 일, 삼 씨 빼기 일 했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삼 평균 빼기 일, 십일.
음. 네.
공식이 중요한 게 이거야. 이렇게 알아두면, 공식을 알아두면 바로 딱 풀리네.
네. 음.
다음, 내가 분산을 먼저 구해볼까? 분산?
네.
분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삼 에이 빼기 일, 삼 비 빼기 일, 삼 씨 빼기 일이니까 앞에 있는 세 배 곱해준 거. 얘를 제곱 구. 원래 거의 분산 구. 얼마야? 팔십일. 끝. 이거 제곱한 다음에 원래 거의 분산하면 끝. 다음 표준편차. 표준편차는 루트 분산이니까 얼마요? 구. 똑같이 나왔네. 이 개고생 안 해도 어, 바로 나왔네.
루.
그래서 너네는 개고생하지 말고 공식을 꼭 외워서 어? 원래 표준편차가 삼이었어. 그럼 바로 구하려면 이거 안 구하고 바로 구하려면 여기다 절대값 씌워서 얼마다?
삼. 절대값 삼은 삼이니까 삼에다가 원래 거의 표준편차 써주면 된다고. 이렇게 구 바로 나오네. 그러면 자, 생각을 해봐. 이 이를 뺐다라는 거는 산포도 평균과 아니 평균에는 영향을 주지만, 왜냐면 점수를 다 깎았으니까. 너네 반 평균이 수학 점수가 오십 점이었어. 근데 이것들이 다 컨닝을 했네.
음,
그래가지고 일 번을 다 틀렸다 했어. 그럼 오 점씩 다 깎았어. 그럼 평균이 어때?
음.
오 점씩 다 내려가지.
낮아지죠. 네.
근데 퍼져 있는 정도, 퍼져 있는 정도는 잘 봐라. 너네 학생들의 점수 분포가 이렇게 돼 있었어.
음,
근데 얘네들을 오 점씩 다 깎았어.
음.
점수 분포는 어째? 그래서 퍼져 있는 정도도 똑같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숫자는 의미가 없어. 뭐 분산이나 표준편차를 구할 때는 B가 의미가 없어. 구하는 식에서. 그래서 공식을 딱 하나 알아두면 훨씬 빠르게 풀 수 있다 그 말이야.
어렵다.
처음 배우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분산이란 걸 정의해줬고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공식들이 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공식들을 머릿속에 좀 외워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서 오늘 여기까지.
어디까지 했어요? 아, 그만하면 돼요?
오늘 사, 그 삼각비는 복습 안 할 거고 십칠 번 유형까지.
칠 번이요?
오늘 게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지금 너네가 통계를 배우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오늘 게 제일 어려워.
칠 번이요? 아, 아, 그만하고 싶.
자, 우리 필수 유형 이제 십오 번으로 가서 육백이십이. <clears throat> 자, 남학생 열 명과 여학생 이십 명이 국어시험을 보았다.
네,
남학생과 여학생의 국어 성적의 평균은 같고 밑줄.
네.
남학생과 여학생의 국어 성적의 평균은 같고 남학생의 표준 편차는 루트 육 점, 여학생의 표준 편차는 삼 점 일 대 전체 학생 삼십 명의 국어 성적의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음흠, 음흠, 음흠.
자, 두 집단의 어, 평균이 무조건 같아야 돼. 평균이 다르면 구할 수가 없어.
네.
자, 평균이 다르면 구할 수가 없다고. 어, 무조건 평균은 같게 나온다고. 자, 그러면 평균을 한번 M이다 라고 해볼게. 평균을 M. 그 두 집단의 평균을 뭐라 그래?
아니요.
M이다 라고 하고, 남학생 열 명이래. 남학생 열 명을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에서 뭐? 엑스 십. 여학생을 와이 일, 와이 이 해서 얼마? 와이 이십이라고 해볼게. 됐냐?
남학생 열 명을 엑스 일부터 엑스 십, 여학생 열 명의 점수를 와이 일부터 와이 이십까지라고 해봤다고.
음, 음,
무조건 평균이 똑같아야 된다고. 자, 남학생 가지고 남학생들의, 남학생들만 가지고 어, 표준 편차가 나왔으니까 분산을 구해볼게.
음. 네.
그럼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이거지.
어, 너무 피곤하다. 어.
엑스 십 빼기 m의 제곱. 이걸 얼마로 나눈 거다?
십.
어, 그렇지. 십으로 나눈 거다. 이게 얼마냐?
이거요?
남학생의 표준 편차가 루트 육이면 분산은 육.
루트 육. 아, 그렇네요.
이거네.
음.
다음 여학생 와이 일 빼기 m의 제곱, 와이 이 빼기 m의 제곱, 와이 이십 빼기 m의 제곱을 얼마로 나눠?
이십,
이십으로 나눠. 여학생 표준 편차는 얼마야?
삼십육.
뭐 삼십육이요. 표준 편차가 삼이니까 분산은 얼마다?
구,
표준 편차가 삼이니까 분산은 구. 됐냐? 내가 전체, 전체 이 학생들의 뭐를 구할 거야?
네. 네. 전체 이야기.
전체 학생의 표준 편차를 구할 거야. 즉 전체 학생의 분산을 구할 거야. 그럼 전체 학생의 분산은 이거지. 엑스 일 빼기 m의 제곱, 엑스 이 빼기 m의 제곱 해서 남학생들 엑스 십 빼기 m의 제곱에다가 전체 학생이니까 여학생 거 더해줘야 돼. X, 와이 원 빼기 m의 제곱, 와이 이 빼기 m의 제곱에서 어디까지? 와이 이십 빼기 m의 제곱까지. 이게 필요하단 말이야. 이걸 얼마로 나누면 돼?
삼십.
삼십으로 나누면 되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숫자 할 수 있다고 얼마? 육에다가 십 곱하면 되네. 십.
네.
어, 육에다가 십 곱하면 되고, 얘는 구에다가 얼마?
이십.
이십 곱하면 되네. 그럼 얘는 육 곱하기 십인 거고 얘는 구 곱하기 이십인 거네.
아,
다시 식을 써볼게.
네.
육이 뭐였어? 남학생 분산.
네.
그게 몇 명? 열 명.
영.
플러스 구가 뭐다? 여학생 분산. 몇 명?
이십.
이십 명을 얼마로 나눠?
삼십.
삼십으로 나눠. 이게 공식처럼 외워놔야 돼, 너네가. 삼십 분에 백팔십에다 육십 더하니까 이백사십?
네.
그럼 얼마요?
어!
팔. 완전
아,
앉아. 너 나중에 다 모른다.
아,
오늘 한 게 제일 어렵다고 했다고?
아, 한 번만 참아주세요.
나중에 뭐 안 해 모르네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하지 말고.
아,
분산이 팔이면 표준편차는 얼마다?
팔.
이 루트 이다. 자, 그래서 공식처럼 알아두라고. 뭐? 남학생, 남학생 분산에다가 숫자 곱하고 여학생 분산에다가 숫자 곱하고 더하면 편차 제곱의 총합인 거야.
음.
어. 그 두 집단의 편차 제곱의 총합을 전체 학생 수로 나누면 전체 학생의 뭐다? 표준편차 분산이다.
야.
어, 그래서 공식처럼 알아놔야지 할 수 있는 거고.
네.
다음 지우고 또 어렵다고. 오늘 게 제일 어렵다니까.
알았어.
정신 차려야 된다고.
냉.
육백이십오 번. 자, 다음 아래표는 어느 중학교 삼 학년 네 개 학급에 대하여 일 학기 기말고사 영어 성적과 평균, 그 다음에 표준편차를 통해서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봐라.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이 반에는 삼십 점 미만인 학생이 있냐 없냐?
있죠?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니, 감으로 알죠.
감으로 어떻게 알아?
아, 느낌상.
어? 표준편차라는 거는 평균에 얼마 정도 모여있냐를 숫자로 나타내는 거라 그랬는데 자료 하나하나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
음.
물론 다민이가 있으면 삼 점 미만인 학생이 있겠지, 이 반이면.
당연하죠.
음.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렇죠?
자, 학생 수도 알아볼라.
학생 수는 모르죠.
평균하고 표준편차만 가지고는 학생 수가 몇 명인지 알 수가 없지.
네.
다음 삼 번. 영어 성적이 가장 우수한 반은 몇 반이요?
네. 이 반이죠.
왜?
그거 표준 편차가 평균이 높다.
성적이 우수하단 말은 뭐야? 그래, 평균이 높다. 그래서 이 반이 제일 잘했네. 맞고.
음.
구십오 점 이상인 학생이 몇 명 있는지 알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평균이나 표준편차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다고.
음.
자, 사 반 학생들의 영어 성적이 밑줄 가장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
맞죠?
가장 고르다가 아까 뭐였어? 고르다.
그 균일하다.
그래, 비슷비슷하다. 비슷비슷하니까 편차가 분산이 크게 나온다, 작게 나온다?
적게 나온다.
그래, 작게 나온다. 그래서 분산, 표준 편차가 가장 작은 거는 사 반이었다고.
음.
답은 삼 번, 오 번. 자, 육백삼십 번으로 가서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에이비씨 세 선수가 화살을 일곱 번 쐈어.
네.
평균은 구해봤더니 다 육 점이요.
네.
자, 그러면 세 선수 중 표준 편차가 가장 작은 선수는 누굴까?
B.
우리 B지. 왜?
그냥
점수가 비슷비슷해.
네.
어, 점수가 막 A는 아니 표준 편차가 작게 나오려면 뭐라 그랬어?
그거 똑같아야 한다고.
그래, 평균 근처에 모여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네.
내가 이 그림만 보고 잘 모르겠으면 점수를 여섯 개를 써봐야지. 뭐 일 점인지 뭐야, 평균은 육 점이니까 뭐 오 점, 육 점, 칠 점, 구 점 이렇게 써보고 평균 근처에 모여 있는 거를 찾아주면 되고.
네.
평균 근처에 모여있단 말은 점수가 육 점 근처에 있는 것이 가장 표준 편차가 작게 나올 거라고.
네.
그러면 육백이십팔 번. 자, 표준 편차가 가장 큰 거는 뭘까?
까먹어 일 번. 아닌가?
표준 편차가 가장 큰 거는 뭘까?
모르겠어.
표준 편차가 가장 크려면 어째야 된다 그래서 평균에서 더 표준 편차가 커, 분산이 커, 평균에서 더 넓게 퍼져 있어야지.
음,
그럼 보통 얘는 다 평균이 지금 얼마인 것 같아? 삼인 것 같아. 그럼 삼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놈들이 일 번이지.
음. 맞, 맞는데.
오늘의 라스트 마지막 문제 육백삼십일 번. 자, 학생 여섯 명의 수학 성적의 평균은 팔십 점, 분산은 이십오일 때 학생 여섯 명 중 평균이 팔십 점인 학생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학생 다섯 명의 수학 성적의 분산을 구해보시오.
음흠,
자, 당연히 이것도 어째야 돼? 평균이 똑같아야 된다고. 평균이 다르면 분산을 구할 수가 없다고. 지금 뭐를 하냐면 학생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 오 마지막 학생 얘는 알아. 팔십 점이라고.
음흠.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다 더했어. 얼마로 나눠? 육으로 나눠. 그러면 평균이 얼마다? 팔십 점이다.
네.
자, 그러면 뭐를 알 수 있는 거다? 얘네들이 뭐를 알 수 있는 거요?
총점수.
그래서 총점 얼마?
사백팔십.
사백 점이구나. 맞아?
음.
다음 분산 이십오래. 그럼 분산 어떻게 구했다? 엑스 일 빼기 팔십의 제곱, 엑스 이 빼기 팔십의 제곱, 엑스 오 빼기 팔십의 제곱 플러스 뭐? 팔십 빼기 팔십의 제곱 이렇게 구했잖아. 얘를 얼마로 나누면? 육으로 나누면 분산이 얼마였다? 이십오였지?
네.
됐냐?
네.
그러면 이거는 영이니까 육 곱하면 얼마냐? 백오십이냐? 얘는 백오십이었네. 뭐 구하라고? 평균이 팔십이었어. 근데 팔십 점짜리 한 명이 가버렸어. 삐져가지고.
네.
그럼 다섯 명의 총합이 사십이니까 이 다섯 명의 평균도 얼마야?
팔십.
그럼 그 다섯 명의 분산 구할 때 식이 이거잖아. 맞아?
음, 네.
이걸 얼마로 나누면 돼? 오로 나누면 되지. 그게 다섯 명의 분산이지.
음.
근데 얘가 아까 얼마였다고?
어.
여기서 백오십이었다고 했잖아. 그럼 오로 나누면 얼마다? 삼십이다. 그래서 다섯 명의 분산은 삼십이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신번 문제가 됐고, 오늘 한 게 가장 어렵다고. 어. 그래서 부지런히 연습해야 돼. 어려워. 공식 먼저 딱 외우라고.
예.